약속 장소에 도착하자마자 선배와 형수님이 이미 자리에 앉아있는 모습을 보고 반가운 마음에 인사를 나눴다. 선배는 변함없이 유쾌한 표정으로 나를 맞아주었고 형수님은 조용하면서도 단아한 미소로 분위기를 한층 부드럽게 만들어 주었다. 우리는 간단한 안주와 술을 주문하며 자연스럽게 대화를 시작했다. 같은 업계에서 일하는 선배와 나는 업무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를 정도였다. 형수님은 그저 조용히 우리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계셨다. 그러던 중 선배에게 급한 전화가 걸려왔다. 회사에서 시스템이 먹통이 됐다고? 그의 당황한 목소리에서 급박함이 느껴졌다. 잠깐 회사에 다녀올게. 둘이서 마시고 있어. 그렇게 선배는 서둘러 자리를 떠났고 갑자기 형수님과 단둘이 남게 되니 왠지 뻘쭘한 기분이 들었다. 형수님은 약간 범접하기 힘든 포스를 가진 분이었다. 나와 동갑이면서도 해외 유학 경험이 있는 그녀는 항상 차분하고 고상한 모습을 유지하던 사람이다. 개인적인 대화를 나눠본 적이 없어서 무엇을 이야기해야 할지 고민이 깊어졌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다. 형수님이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먼저 말했다. 오랜만에 만나니 술 한 잔 주실래요? 순간 놀라움이 밀려왔지만 자연스럽게 술잔을 채워드렸다. 우리는 천천히 술을 마시며 대화를 이어갔다. 처음엔 조금 어색했지만 몇 잔의 술이 들어가자 분위기가 한층 풀리기 시작했다. 형수님은 나와는 다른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지만 이야기하다 보니 그녀도 나와 같은 평범한 고민과 생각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우린 동갑인데 이렇게 이야기 나누는 것도 참 오랜만이네요. 그녀의 미소는 따뜻함을 더해 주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는 점점 더 편안해졌고 서로의 솔직한 이야기들을 나누기 시작했다. 형수님은 유학 시절의 경험과 그곳에서 느낀 것들, 그리고 지금의 생활에 대해 털어놓았다. 나 역시 회사에서의 어려움과 선배와의 추억을 공유하며 우린 각자의 삶에 대한 이해를 깊이 있게 나누었다. 이렇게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형수님과의 거리가 한층 가까워지는 기분이었다. 대화를 나누다 보니 동갑이라 그런지 코드가 잘 맞았다. 서로의 관심사와 유머를 나누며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이야기를 이어갔고 선배가 돌아오려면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았다. 형수님은 술을 천천히 마시며 점점 기분이 좋아지는 듯했다. 그 모습을 보고 나는 자연스럽게 어디선가 분위기를 바꿔볼까요? 라는 생각이 들었다. 우리 다른 가게로 옮길까요? 라고 제안하자 형수님은 좋아요. 좀 더 여유롭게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라고 응답했다. 그렇게 우리는 근처의 와인바로 자리를 옮겼다. 프라이빗한 방에 들어서자 불긋불긋한 조명이 둘의 얼굴을 부드럽게 비췄고 분위기가 묘하게 고조되었다. 와인을 주문하고 마시던 중 형수님이 물병을 잘못 건드려 물이 흐르는 일이 발생했다. 앗, 잠깐만요 하고 외치며 급하게 닦으려는데 그 순간 내 손과 형수님의 손이 맞닿았다. 둘 다 순간적으로 멈춰버렸다. 전기가 통하는 듯한 그 느낌은 정말 묘했다. 형수님은 당황한 듯한 표정으로 눈을 동그랗게 뜨고 나는 자연스럽게 손을 떼려다 순간의 긴장감이 유하게 어색함을 넘어서기 시작했다. 미안해요. 괜찮으세요? 라고 물어보며 손을 빼려 했지만 형수님이 아니요. 괜찮아요. 라고 부드럽게 대답하며 나를 바라봤다. 그 눈빛에서 나는 그녀의 취기가 살짝 느껴졌다. 이거 좀 특별한 경험이네요. 내가 농담처럼 말하자 형수님은 얼굴이 붉어지며 웃음을 터뜨렸다. 이런 상황은 처음이네요. 서로 웃음으로 어색함을 풀었고 이 순간이 우리가 더 가까워지는 계기가 될 것 같았다. 술이 조금 더 들어가면 더 많은 이야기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며 와인잔을 들어 올렸다. 형수님도 이를 받아들여 같은 동작으로 잔을 부딪혔다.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의 미묘한 긴장감이 한층 깊어지며 앞으로의 대화가 더욱 흥미진진할 것 같은 예감을 주었다. 대화가 무르익을 무렵 형수님은 갑자기 깊은 한숨을 내쉬며 조심스레 입을 열었다. 사실 요즘 결혼 생활이 많이 힘들어요. 그 말에 나는 놀라서 형수님을 바라보았다. 고개를 숙인 채 잔을 만지작거리던 그녀의 모습이 여느 때와는 달리 무겁게 느껴졌다. 형님과 무슨 일 있으세요? 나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그녀는 나지막이 그냥 결혼 생활이 권태기에 빠진 것 같아요. 라고 말했다. 처음엔 형님과의 모든 것이 새롭고 좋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서로에게 무관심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형님은 늘 일에 바쁘고 저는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 외로움을 느끼게 돼요. 나는 무엇이라고 말해야 할지 몰라 잠시 침묵했다. 형수님의 고백은 예상치 못한 것이었고 그녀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떠올리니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서 외로움이 심하신 거군요라고 겨우 말을 꺼냈다. 그나저나 형님도 그걸 아시나요? 형수님은 고개를 저었다. 말해봤지만 형님은 이해해주지 못하는 것 같아요. 늘 바쁘다는 이유로 저를 뒷전으로 두는 느낌이 들어요. 가끔은 형님이 없는 시간이 더 편하게 느껴질 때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죄책감이 들어요. 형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나니 마음이 무거워졌다. 그녀의 눈에는 피곤함과 슬픔이 가득 담겨 있었다. 힘드셨겠네요. 누구에게 말도 못하고 혼자서 감당하기 어려웠을 텐데라고 위로의 말을 건넸다. 맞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술을 마시면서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어요. 술 기운을 빌어 상철 씨한테 털어놓은 게 조금은 위로가 되는 것 같네요. 형수님은 미소를 지으며 내게 고마움을 표현했다. 대화가 한참 무르익었을 때 형수님이 내 어깨에 가볍게 기대며 물었다. 잠깐 이렇게 쉬어도 되겠어요? 오늘 하루 너무 힘들었거든요. 나는 잠시 당황했지만 그녀의 눈빛에서 진심이 느껴졌다. 어깨에 닿는 그녀의 머리카락이 부드럽게 느껴졌고 은은한 샴푸 향기가 코끝을 스쳤다. 마음속으로 여러 가지 생각이 스쳐 지나갔다. 이 상황이 적절한 것인지 선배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지 않을지 고민이 되었지만 형수님의 모습에서 피곤함과 진심 어린 부탁이 느껴져 거절할 수 없었다. 물론이죠. 잠깐 쉬세요. 나는 조용히 대답하며 그녀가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자세를 잡아주었다. 형수님은 내 어깨에 머리를 기대고 눈을 감았다. 나는 그녀가 불편하지 않도록 최대한 조심스럽게 앉아 있었지만 마음 한편에서는 두근거림과 설렘이 교차했다. 이 상황이 불러올 결과에 대한 불안감도 가득했다. 시간이 흐르면서 선배는 여전히 돌아오지 않았고 나는 점점 더 불안해졌다. 형수님은 내 어깨에 기대어 조용히 숨을 내쉬며 잠이 든 듯했다. 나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형수님을 그대로 두기로 결심했다. 그녀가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나는 그 자리에 가만히 앉아 그녀를 지켜보았다. 자정이 가까워졌고 나는 선배에게 연락을 취해보기로 마음먹었다. 그러나 선배는 전화를 받지 않았고 혼란스러움이 밀려왔다. 형수님은 여전히 내 어깨에 기대어 잠들어 있었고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안절부절 못했다. 결국 나는 형수님을 깨우기로 결심했다. 형수님, 이제 그만 일어나셔야 할 것 같아요. 선배가 곧 돌아올 거예요. 나는 조심스럽게 그녀를 흔들어 깨웠다. 형수님은 눈을 비비며 일어났고 잠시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다. 미안해요. 제가 너무 피곤해서 그만 잠들었나 봐요. 그녀는 미안한 듯 웃으며 말했다. 그 순간 나는 이상한 안도감을 느꼈고 두 사람 사이의 대화가 다시 시작될 것을 기대하게 되었다. 시간이 지나도 선배는 돌아오지 않았고 그동안 형수님과의 거리가 급격히 좁혀지는 기분에 어색함이 몰려왔습니다. 가게 문이 닫힌다는 안내가 나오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자리를 떠야 했습니다. 택시에 올라타자 형수님은 내 다리에 머리를 기대며 편안하게 누워 있었습니다. 택시가 선배 집 근처에 도착하자 나는 형수님을 부축해 현관까지 데려다 주었고 그녀는 혼자 들어가기 무섭다며 나에게 함께 들어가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엘리베이터에 오르자 형수님의 눈빛에서 불안함이 느껴졌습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형수님은 방까지 데려다 달라고 했고 나는 흔쾌히 수긍하며 그녀를 따라갔습니다. 방에 들어가자 형수님은 나를 소파에 앉히고 주방으로 가서 차를 준비했습니다. 나는 거실을 둘러보며 그녀의 집이 어떻게 꾸며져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세련되면서도 아늑한 분위기의 공간은 형수님의 성격이 그대로 드러나는 듯했습니다. 형수님은 곧 차 두 잔을 들고 나와 내 앞에 놓았습니다. 고마워요. 나는 차를 받아들고 말했다. 차 한잔 하면서 힘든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정말 고마워요. 형수님은 내 옆에 앉아 미소 지었습니다. 아니에요. 도움이 됐다니 다행이에요. 형수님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걸 이제 알았으니까 앞으로는 더 자주 이야기 나누면 좋겠어요. 그녀는 잠시 생각에 잠긴 듯 하더니 내 눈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사실 오늘 이야기를 나누면서 많은 위로가 됐어요. 당신이 이렇게 진지하게 들어줘서 정말 고마워요. 나는 그녀의 진심 어린 말에 감동하면서도 조금은 불안해졌습니다. 저도 형수님과 이야기하면서 많은 것을 느꼈어요. 때로는 이렇게 솔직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형수님은 내 손을 잡으며 말했다. 맞아요. 오늘 정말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런데 오늘 밤은 조금 더 특별한 밤이 됐으면 좋겠어요. 나는 순간 당황했지만 그녀의 눈빛에서 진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형수님, 무슨 말씀인지. 그녀는 나를 똑바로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과 함께 있고 싶어요. 좀 더 놀다 가요. 그 순간 내 마음은 혼란스러웠습니다. 형수님의 손길과 눈빛은 나를 흔들리게 만들었지만 이 상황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깊이 고민해야 했습니다. 형수님, 저는 형님을 생각하면 이 상황이 정말 어려워요. 나는 솔직하게 말했다. 그리고 현관문을 열고 나가려던 찰나 형수님이 내 뒤를 끌어안았습니다. 순간 심장이 뛰기 시작했지만 선배가 돌아오면 어쩌나 두려운 마음이 컸습니다. 아파트를 나서며 선배가 돌아오지 않았을까 두리번거리던 중 뒤에서 누가 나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상철 선배의 목소리였습니다. 심장이 멈추는 듯 했습니다. 왜 한참 있다가 그냥 가냐? 무슨 문제가 있어? 선배가 물었습니다. 내가 대답하기도 전에 선배는 일상적인 농담으로 분위기를 풀었습니다. 올라가서 이야기 나누던 중 사실 결혼한 사람도 가끔씩 다른 음식을 먹고 싶을 때가 있어. 그래서 너와 형수님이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게 더 재미있겠다고 생각했어. 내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모든 것이 계획된 일이라니. 선배가 한 발 앞서 있던 것 같았습니다. 형수님과의 사이가 더 복잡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나는 형수님과 이런 대화를 할 줄 몰랐어. 정말 모든 게 거짓말이었어? 나는 황망한 마음으로 물었습니다. 선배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냥 재미있는 장난이었어. 앞으로도 자주 놀다가. 이제 모든 게 뒤엉킨 상황에서 나는 형수님과의 관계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불안감과 흥미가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그 밤 이후로 형수님과 형님과의 만남은 더욱 잦아졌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대화를 나누는 것이었지만 점차 그들의 권태기를 극복하도록 돕고 싶은 마음이 커졌습니다. 나는 그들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도록 작은 역할을 하고자 했죠. 며칠 후 형님과의 대화에서 그가 느끼는 고충을 듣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집에 들어오면 피곤해서 아무것도 못해. 그게 우리 관계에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 라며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형수님이 느끼는 외로움이 커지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자 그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래. 내가 너무 소홀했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일단 형수님과 솔직하게 이야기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서로의 감정을 나누는 것이 첫걸음이 될 거예요. 라고 조심스럽게 조언했습니다. 형님은 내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여 고마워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적극적인 방법이 필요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함께 운동해보는 건 어떨까요? 운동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서로에게 좋은 자극이 될 수 있어요. 그의 눈빛이 반짝였습니다. 운동을 통해 관심사를 공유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 형수님과 함께 요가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형수님, 예전에 요가를 오래 했다면서요? 요즘은 커플 요가도 있다던데 라고 제안했습니다. 그는 곰곰이 생각한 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네. 요가를 통해 서로의 자세도 교정해주고 호흡을 맞추면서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을 것 같아. 결국 그들은 근처 요가 학원에 등록하고 함께 수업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요가는 그들에게 새로운 도전이었고 서로의 자세를 교정해주며 호흡을 맞추는 과정 속에서 더욱 깊은 유대감을 쌓아갔습니다. 2달 후 형수님에게서 감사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형님과 많이 좋아졌어요. 서로를 이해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나는 그녀의 목소리는 진심 어린 감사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다행이에요. 형수님, 두 분이 서로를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정말 멋져요. 언제든지 도움이 필요하면 말씀해 주세요라고 나는 진심으로 답했습니다. 이후 주말마다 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함께 산책을 하거나 맛있는 저녁을 준비하며 그들은 일상 속에서 작은 행복을 찾아갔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그들은 다시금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을 확인하며 관계를 회복해 나갔습니다. 그들의 행복한 모습을 보며 마음이 따뜻해졌고 내가 한 작은 도움이 큰 변화를 가져왔다는 생각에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이제는 그들의 웃음 속에서 나도 함께 행복할 수 있었습니다.